어, 이거 뭐야? 신피디, 내 계정을 회사에서 만들었나?
뭐 저희는 아닌데요. 이거 사칭 같은데요?
헐, 여러분, 저 아닙니다. 속지 마세요. 사칭주의 톡상담 마크가 있는 채널은 모두 가짜이니 이런 채널은 우선 거르세요. 무분별한 채널 생성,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카카오 측의 채널 개설 시 검증 강화가 시급합니다. 평생 투자 동반자 이트렌드가 사칭 근절에 앞장서겠습니다.
백 퍼센트 전략이 존재하지 않거든요. 어떻게 보면 올해는 좀 극단적인 포트폴리오를 이제 구성, 구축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미국은 처분을 안 할 겁니다. 이제 그 이유는 뭐냐면은 그 사실 그 통계와 숫자를 안 보면은 우리가 투자할 때, 어, 우리의 두뇌를 써서 이제 즉흥적으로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느꼈고 딴 사람 것도 봐도 느꼈지만 우리의 감정이, 어, 이제 우리의 투자에 별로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걸 알게, 어, 되었습니다. 그 진짜 여러분 주변에서도 주식에서 깨졌다는 사람은 굉장히 많지만 벌었다는 사람은 사실 별로 이제 없잖아요. 그게 이제 왜 그러냐 한번 고민을 해보면은 바로 우리가 우리 감정이 꼴리는 대로 투자를 하기 때문이거든요. 우리가 우리의 가장 큰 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그거를 어떻게 좀 피해갈 수 있느냐? 실제로 데이터 기반으로 분석해서 내가 지금 생각하는 요 전략이 먹히냐 안 먹히냐, 먹히면 이제 어느 정도 승률이 있고 벌 때는 어느 정도 버느냐, 그런 걸 냉정하게 좀 분석을 해야지 실제로 먹히는 전략 안 먹히는 전략을 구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 두뇌와 감정을 써서 투자하는 건 미신이고 그 숫자를 기반으로 투자하는 건 과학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늘 과학이 미신보다 더 좋습니다. 백 퍼센트 전략이 존재하지 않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우리가 카지노에 가잖아요. 그럼 카지노에도 사실 우리가 베팅을 할 때마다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는데, 왜냐면은 사실 이제 우리가 베팅을 할 때 보통 이제 확률이 오십일 대 사십구 또는 오십, 음, 오십이 대 사십팔 뭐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그 사십구 퍼센트 승률을 가지고 있는 그 이제 고객이, 어, 확률은 불리하지만 일시적으로 돈을 따갈 때도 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결국은 카지노가 모든 돈을 가져가게 됩니다. 왜냐면 그 일 퍼센트, 이 퍼센트 확률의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한 그 장기적으로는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들어, 어, 내거든요. 그래서 한마디로 그 퀀트 투자, 이제 데이터 기반 투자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냥 내가 그 카지노가 되자. 그럼 일시적으로 돈을 잃는 구간은 나오겠지만 결국은 내가 다 먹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이 투자의 수익이라는 거는 두 개를 알아야 되는데요. 하나는 승률이고 하나는 손익비입니다. 승률이라는 거는 이제 심플하게 내가 백 번을 베팅해가지고 몇 번 돈을 벌었냐, 몇 번 안 벌었냐 봐가지고 내가 예를 들면 뭐 육십이 번 돈을 벌고 삼십팔 번 깨졌다라고 하면 승률이 육십이 퍼센트가 어, 되는 거죠. 손익비라는 거는 자, 그럼 내가 조금 전에 육십이 번을 먹었고 삼십팔 번을 깨졌다라고 했는데 육십이 번 먹을 때 내가 평균적으로 얼마를 먹는가, 그리고 삼십팔 번 깨질 때 내가 얼마를 평균적으로 깨지는가, 그거를 분석하는 건데요. 여기서 손익비가 높으면 높을수록 당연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어, 승률이 이십, 삼십 퍼센트인 전략을 쓰면서도 돈을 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한마디로 열 번 투자하는데 두 번, 세 번만 돈을 버는데 근데 한 번 벌 때 평균적으로 일억을 번다. 그리고 일곱 번, 여덟 번 깨지는데 이때 평균적으로 깨질 때는 뭐 오백만 원밖에 안 깨진다. 이런 전략들도 짤 수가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제 승률과 손익비를 종합하면은 계속 이제 이기는 전략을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퀀트 투자라는 거는 그러니까 좀 더 쉽게 말하면 레시피 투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투자도 그 이미 검증된 레시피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그 레시피를 그냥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퀀트 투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이 레시피를 따라하는 것인가? 여러분이 신라면만 해보셔서라도 그냥 뒤에 있는 레시피만 따라하면은 대단히 맛있지는 않겠지만 뭐 그래도 크게 실패하기도 어렵습니다. 그 검증된 레시피를 그냥 그대로 따라하면 투자에서도 실패하기는 굉장히 좀 어렵고요. 그리고 이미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우리 두뇌를 아무리 굴려봤자 감정이 개입해가지고 결국은 다 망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내 꼴린 대로 투자하는 것보다는 그냥 검증된 레시피로 투자하라라는 것이 퀀트 투자의 기본 철학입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알게 되었냐 하면은 제가 이제 독일에서 대학을 나왔어요. 어, 졸업할 때 대학 논문을 써야 되는데 당시 제가 경영학을 전공하고 있었고 제가 당시 관심이 있었던 거는 주식과 바둑밖에 없었는데 바둑 논문을 제가 쓸 수는 없으니까 주식 논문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수한테 갔더니 교수가 야, 이 논문 몇 개 있는데 이거 읽어보고 비슷하게 써와라 라고 하셨어요. 근데 읽어봤는데 내용이 진짜 그런 거예요. 퀀트 투자, 한마디로 내가 언제 어떤 주식을 사가지고 언제 팔았으면 얼마를 벌 수 있었는가, 뭐 이런 내용들이라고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죠. 아니, 이 교수들이 뭐 고상한 걸 연구할 줄 알았는데 연구실에 처박혀가지고 기껏 주식해가지고 돈을 어떻게 버는 이런 연구를 하고 있었어? 라고 생각해가지고 비슷하게 만들어서 내 논문을 내고 졸업한 다음에 한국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가지고 생각을 했죠. 아니, 야, 그러면은 내가 그냥 그 논문에 있는 대로 투자를 하면 돈 버는 거 아니야? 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투자를 했는데 돈이 벌렸습니다. 어, 놀랐죠. 그래서 어, 이게 되는, 진짜 되는 거구나 해가지고 그때부터 실전 투자도 하게 되었고 돈이 벌리니까 신나가지고 더 연구를 많이 하고 더 연구를 하니까 제 수익이 좀 더 높아지고 더 신나가지고 더 연구를 하고 뭐 이렇게 된 겁니다. 그 자산 배분도 퀀트 투자의 일환입니다. 왜냐하면 그 자산 배분도 제가 그냥 대충 한 게 아니라 그 레시피를 지어가지고 그 레시피를 그대로 따라하는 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 자산 배분의 핵심은 뭐냐 하면은 주식과 채권 그리고 실물 자산이 섞여 있으며 그리고 한국과 해외 자산에 동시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따라하기 쉬운 자산 배분은 뭐 예를 들면은 오십 퍼센트 주식, 삼십 퍼센트 채권, 이십 퍼센트 금 이 정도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그게 꽤 심플한 전략입니다.
근데 그 오십 퍼센트 주식을 한국 주식에만 몰빵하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한국, 미국으로 쪼개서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심지어 한국, 일본, 뭐 중국, 뭐 미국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할 수도 있고요. 채권 같은 경우도 한국과 미국이 나눠서 투자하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실물 자산은 이제 뭐 금 정도가 나쁘지 않겠죠. 금이 역대 최고치를 찍어가지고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들이 어, 계시는데 그 냉정하게 보면은 이천십이 년에 금이 벌써 천구백 불을 찍었고요. 지금이 이천삼백 불인가 뭐 그런 건데 인플레이션 대비 보면은 사실 그때 이천십이 년이 최고점이었고 아직은 최고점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지금 금이 뭐 엄청 비싸다 하기는 좀 무리인 것 같아요. 그 부동산이 좀 tricky한 그 방, 에, 거긴 한데 저는 사실 내가 깔고 앉아있는 부동산은 제 자산으로 사실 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그 나머지 자산은 내가 사고 팔면서 굴릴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깔고 앉는 이 요 부동산은 어떻게 보면 이제 나랑 늘 같이 가는 거잖아요. 왜냐면 내가 길거리에서 잘 수는 이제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한 채는 빼고 나머지는 제가 자산으로 이제 인정하는 어, 편인데요. 근데 부동산의 단위가 너무 크기 때문에 부동산을 가지고 자산 배분을 할 정도면은 이제 엄청난 부자가 어, 돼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심플하게 일단 그거를 빼고 나머지 금융자산을 가지고 자산 배분을 하는 포트폴리오 설계를 주로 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근데 집 한 채 가져가는 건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놀랍게도 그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주식시장의 패턴을 보면은 십일월부터 사월까지 수익이 굉장히 높고 오월부터 시월까지는 수익이 매우 적거나 처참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손실이 나는 경우도 대부분 오월, 시월에 많이 밀려 있고요. 그럼 그거를 생각해 보면은 십일월, 사월에는 주식 비중을 좀 높이고 오월, 시월에는 좀 낮추는 방법이 합리적이라는 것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아, 한국 주식은 싹 다 팔아버릴 거고요. 한국 주식은 오월, 시월도 홀수해 오월, 시월과 짝수해 오월, 시월을 구분해야 되는데 짝수해 오월, 시월은 한국 주식이 정말 끔찍합니다. 정말 끔찍하기 때문에 일단 한국 주식은 다 처분을 할 거고요. 사월 중순 말쯤 처분을 할 건데 미국은 처분을 안 할 겁니다. 이제 그 이유는 뭐냐면은 미국은 또 올해 말에 대선이라는 큰 변수가 또 남아 있거든요. 대선 중에서도 이게 지금 재선이냐 아니면은 새로운 두 사람이 나오느냐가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재선인 경우에는 기존 대통령이 출마를 하시잖아요. 바이든 대통령이 나오시기 때문에 기존 대통령은 무조건 다시 이기고 싶어 합니다. 그거를 위해서 이분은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경제와 주시장을 부양을 할 겁니다. 그거 실패하면 본인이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돈도 많이 퍼붓고 있고 양적 완화 비슷한 전략들도 지금 쓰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 어, 올해 그 미국 주식과 경제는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봅니다. 오월, 시월인데도 불구하고요. 네, 그래서 미국 주식은 가져갑니다. 음, 일단 대선, 어, 대선 전에는 바이든이 실권을 잡기 때문에 이 양반이 결국은 돈을 풀어가지고 경제와 주시장을 부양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재선 전에는 뭐 누가 되든 당연히 상관이 없고 재, 재선 후에도 뭐 바이든 대통령이 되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든 뭐 저는 크게 상관없이 미국 주식은 당분간은 좋다고 봅니다. 또 그 이유는 뭐냐면은 재밌는 게 오로 끝나는 해에 미국 주식시장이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이십오 년까지는 저는 장을 좋게 봅니다. 그리고 또 어느, 어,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죠. 이게 올해 돈을 엄청나게 많이 푼다라고 하면 그 경제에 좋은 영향을 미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대선이 땡 되면은 그 돈이 어디 사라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돈이 풀려 있으니까 내년까지는 그 돈으로 미국 경제가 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예리하신, 어, 질문이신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국장이 그렇게 좋으면은 한국장도 그래도 어느 정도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것이 지금 질문이신데, 어, 저는 그 주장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미국 주식은 이십 퍼센트 오르는데 한국 주식은 칠십 퍼센트 폭락, 뭐 이런 거는 올 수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그, 그러나 이제 과거로 이제 분석을 해보면은 이 재선이 왔을 때 미국 시장이 오월, 시월에도 보통은 좋았거든요. 보통은 좋았는데 한국 시장은 그 정도 수익률을 따라가지 못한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미국 시장이 좋은데 한국 시장이 폭락이 올 수 있는가? 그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보는데 한국 시장이 미국 시장의 그 퍼포먼스를 못 따라가는 적이 많아가지고 저는 그래도 좀 부정적입니다. 한마디로 미국 시장이 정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르면은 한국 시장이 칠십 퍼센트 떨어질 수 없으나 그러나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는 충분히 하락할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코인이라는 대안 자산이 있는데 왜 내가 굳이 한국 비중을 두느냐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어차피 저쪽이 수익률이 더 높을 건데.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미국 채권도 포트폴리오에 편입한 이유가 첫 번째 자산 배분 차원에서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러니까 제가 다 틀릴 수 있는 거잖아요. 자산 배분의 전제 조건은 내가 주장하는 것이 모든 게 다 틀릴 수 있다라는 게 전제 조건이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뜬금없이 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큰 경제 위기가 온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폭락한다라는 시나리오도 당연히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근데 보통 이때는 돈이 안전자산이 국채로 몰리기 때문에 국채가 떡상하고 주식시장을 하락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채권에 투자를 하는데 두 번째 이유는 미국 채권도 그렇고 한국 채권도 그런데 그 금리 인상이 끝나고 그 끝나는 시점부터 이제 보통 그 채권이 올라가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금리가 인하될 경우에는 그 상승폭이 훨씬 더 커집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도 단기적으로도 저는 미국 채권을 유망하게 보고 있고 그게 제가 그 미국 채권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한 이유죠. 오월, 시월에는 제가 보통은 미국 주식 비중도 줄이기는 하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그 대선이라는 특수효과 때문에 일단 오월, 시월에 미국 주식의 비중을 그대로 냅두는 겁니다. 네. 보통 오월, 시월에는 제가 한국, 미국 주식 두 개를 다 줄이고 그 대신 채권을 좀 늘려 가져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올해는 좀 극단적인 포트폴리오를 이제 구성, 구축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한국 주식을 아예 빵으로 만들고 다 빼고 그걸 일시적으로 코인에 집어넣었다가 다시 시월 말에 화려하게 한국 주식으로 돌아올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십사 년 십일월부터는 그런 변수들이 다 사라지기 때문에 다시 정시, 정상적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 한마디로 한국과 미국 주식 비중 다시 높, 높여가고 채권 금 비중 좀 줄이고, 네, 그리고 이제 그 패턴을 이제 당분간 또 그냥 되풀이 할 것 같습니다. 다음 대선이나 뭐 이런 거 빅 이벤트 오기 전까지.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강흥보 대표, 최강천 본부장, 이한 전문가, 김민영 전문가는 개인 투자자에게 전화, 메시지 등 개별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결제는 트레이드스터디 사이트에서만 이루어지며 별도의 계좌로 입금받지 않습니다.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